핑크 봄단장을 시작하고 있어요. 봄이 돼서 예쁜 꽃을 이렇게 조경사님들이 오셔서 직접 조경으로 꾸며주시고 계세요. 네.
날래미 조경사님.
예. 아, 예쁘네요. 마가레트. 예. 꽃잔디. 예, 요거는 장미 뭐라 그랬지? 장미철쭉. 예, 장미철쭉.
장미철.
이게 선물로 받았어요. 너무 예쁘네요. 아, 봄이 온 느낌이네요.
바깥에 저거.
바깥에 이 꽃도 해마다 저희가 거리 화분 걸고 있거든요.
얘 죽은 것 같지?
너무 예쁘네요. 봄이 왔네요.
얘는 얘는 죽은 것 같아.
봄이 왔어.
그치? 얘 죽은 거지?
아, 이거 언니 이거를 다 같이 안 심었네요. 마가레트를?
아, 왜 그러냐면 이거 퍼, 번져.
어. 아, 번진다고요? 마가레트가? 아.
좀만 지나면.
허브가도 제가 좀 사왔어요.
얘 죽은 것 같아, 그치? 죽었지?
아니야, 아니야.
안 죽었, 안 죽었어?
심어놔. 어, 안 죽었어. 그럼 죽으면 완전 그냥 비틀어지지.
너무 예쁘네요. 다육이. 다육이를 좀 잘라줄까 봐요. 너무 긴 거 아니에요?
예?
어, 너무 길어서 언니 그런 거 아니에요? 저거 제가 몸을 잘 못 가누더라고. 너무 기니까. 좀, 어.
깊이 봐봐요. 경이야, 깊이. 어, 깊이.
음.
아이고, 이게 버려.
깊이 넣어. 저기 하니까 얘 깊이 넣어.
<laughs> 우리 조경사님 화나셨네요. <laughs> 어, 버려, 씨, 그러네요. <laughs> 아, 예. 너무 이쁘네요. 아, 봄봄하네요. 어. 핑크로 차 마시러 오세요, 여러분.
예쁘다, 그거.
아, 이쁘다, 꽃.
너무 예쁘죠?
예.
예.
거기서 물을, 그거 손으로 퍼버려.
이거 너무 예쁘다.
너무, 너무 예쁘죠? 이게 자, 장미철쭉이래요.
이게 장미 철쭉.
의전
예,
그냥,
받아와요?
예.
그냥 철쭉하고 또 틀리네.
예, 장미철쭉이래요.
야생 철쭉이라고. 예.
예.
잎 자체. 네. 네.
어?
나무.
어?
흙. 흙? 어. 어디다가? 이거.
너무 예쁘네요.
옷이 확 사네. 아, 너무 예쁘다.
물 줘야 돼?
예, 분갈이 했을 때는 한 번씩
예, 예.
얘는 주지 마, 오늘.
주면 좋아요. 얘는 주지 마라.
오늘 주지 마.
오전에 줬기 때문에 안 줘도 돼.
예, 언니. 예. 아니, 저, 저기, 허브는 어디다 심어야 되나?
어떤 거?
저 네 개.
저거?
음.
아씨, 내가 내 화분 얘네 집에 있는데 갖다 심어줘야겠다.
음.
아, 그거?
어, 정선이 있어봐. 이거를.
거기 썩었죠? <laughs> 내가 라이브 나왔나 봐.